오늘은 부활절로 온 가족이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. 앞으로 절기 예배는 온 가족이 함께합니다. 나가실 때 부활절 달걀 바구니 가져가세요.
오늘 오후 예배는 부활절 기념 음악 예배로 드려집니다.
다양한 순서가 있으니 모두 함께 해주세요. 교회 점심 식사는 코로나로 인해서 당분간 김밥을 드리며
식당 사용은 불가합니다.
다음 주 4월 19일 주일 오후 예배에는 여전도의 헌신 예배가 있습니다. 참석하셔서 함께 큰 은혜 누리기를 원합니다.
2층 로비에 중보 기도함이 만들어졌습니다. 담임 목사님께 기도 요청을 하실 수 있으니 잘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세한 광고는 주보를 참조해 주세요.
이상으로 부활절 특집 영상 광고를 마치겠습니다.
다시 예수님
사랑합니다.